캐나다 맥길 대학의 연구진이 발표한 최신 연구에서 고혈압의 원인이 기존에 알려진 것보다 훨씬 복잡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번 연구는 고혈압의 근본 원인을 찾는 데 있어 뇌의 역할이 지금까지 간과되어 왔음을 시사합니다. 고혈압은 전 세계적으로 60세 이상 인구의 3분의 2에게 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질병입니다. 매년 약 1천만 명이 고혈압과 관련된 합병증으로 사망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경우 뚜렷한 증상이 없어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고혈압 환자의 약 3분의 1이 기존 치료법에 반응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번 연구는 뇌가 고혈압 발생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새로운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연구팀은 실험용 쥐에게 2% 염분이 포함된 물을 제공했는데 이는 베이컨, 라면, 가공 치즈와 같은 고염분 음식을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식단과 유사한 수준입니다. 놀랍게도 고염분 식단은 뇌의 특정 부위에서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염증을 유발했고 이로 인해 혈압을 상승시키는 바소프레신 호르몬이 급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금 섭취에 관해서는 적절한 균형이 중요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성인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2000mg 미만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소금으로 볼 때 대략 티스푼 1개 정도인 5g에 해당하는 양으로 최소 필요량은 티스푼의 3분의 1입니다. 참고로 한국인들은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약 2배에 달하는 소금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소금 섭취는 단순히 혈압 상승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심장병, 뇌졸중, 신장 질환의 위험을 크게 높이며 혈관벽을 손상시켜 동맥경화를 촉진합니다. 또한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려 부종을 유발하고 골다공증 위험을 증가시키며 위암 발병률도 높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소금 섭취가 부족해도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나트륨이 부족하면 저나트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두통, 오심, 구토, 피로, 근력 저하와 같은 초기 증상부터 시작해서 심할 경우 정신 이상, 의식장애, 간질 발작, 심지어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맥길 대학의 이번 발견은 기존 치료법에 반응하지 않는 고혈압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제시합니다. 뇌를 표적으로 하는 새로운 치료법 개발이 가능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연구는 학술지 뉴런에 게재되었습니다.